What up Youtube, 저는 미쿡아재John입니다. 오늘은 Thanksgiving인데요. 바로 내일이 블랙 프라이데이죠. Thanksgiving은 항상 목요일이고요. 그 다음 날인 이제 금요일인 그날이 바로 블랙 프라이데이인데요. 아시다시피 블랙 프라이데이 때는 엄청난 세일을 합니다. 원래는 블랙 프라이데이가 그 딱 금요일인 12시에 딱 시작을 했었거든요. 근데 작년인가 재작년부터 그냥 Thanksgiving 한 5시부터 문을 열더라고요. 오늘 같은 날은 타겟 같은 경우에는 5시에 문 열고요. 월마트는 한 6시에 문 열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 타겟하고 월마트 가려고 해요. 김 보이세요? 되게 추워요. 예. 그러면 저는 타겟이랑 월마트 그리고 베스트바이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죠. Let's go. 지금 여기 타겟이라는 블랙 프라이데이 행사하는 마켓에 왔거든요. 타겟은 월마트랑 같은 그런 할인 매장인데요. 월마트보단 좀 upscale 됐죠. 5시부터 문 열는다 그랬는데 지금 5시 3분인데 지금 이거 줄이 살짝 있네요. 아, 아직까지 줄이 있네. OMG. 아, 다행히 우산을 가져와서 우산을 쓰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아, 이렇게 줄을 서서 들어가야 되네요. 아, 좀 늦게 올걸. 네, 지금 방금 들어왔습니다. 카트는 안 가지고 오고 그냥 바스켓만 들고
And self-checkout apparently.
가고 있어요. 아이패드 새로 나온 그 아이패드 10.2인치 아이패드, 그게 원래는 330불이거든요. 블랙 프라이데이라고 해가지고 250불에 팔더라고요. 그래서 우선 저는 아이패드를 하나 사겠습니다. 네, 지금 한 바퀴 쑥 돌았는데 살 게 더럽게 없네요. 제가 산 거는 제 아들 풋볼 하나랑 여기 아이패드 하나 샀습니다. 그러면은 이번에 월마트랑 베스트바이 한번 가볼게요. 아, 네, 비가 겁나게 내리고 있네요. 아, 예전 같은 경우에는 막 밤 12시, 새벽 1시에 문 열어가지고 막 잠 막 덜 깬 상태에서 나와가지고 막 줄 서고 줄도 막 한두 시간씩 서고 막 사고 그랬거든요. 예, 예전에는 그랬는데 요즘에는 예전같이 뭐 그렇게 줄을 길게 안 서도 되고, 예, 되게 수월해요. 줄 저 하나도 안 서고 그냥 사서 왔어요. 예, 저는 이제 제 차 왔으니까 이거 넣어놓고 월마트랑 베스트바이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저는 이제 지금 베스트바이에 바로 왔어요. 아, 길 건너예요. 예, 거기서 거기죠. 역시나 여기도 역시 줄이 아무것도 없어요. 와, 예전에는 막 줄 엄청나게 섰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도 갖다 놨는데 역시 줄이 하나도 없네요. 테레비도 진짜 싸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이제 벌써 테레비 다 사가지고, 예, 살 것도 없어요 이제. 여기 갤럭시 폴드가 있네요. 만질 수는 없습니다. 어우, 좋네. 여기도 예전에 그런 하이프이 없어요. 미친 듯이 사람들이 <laughs> 많아가지고, 예, 그런 게 없어요. 아, 한적하고 좋네요. 한적하고 좋고 싼 것도 개 많고 겁나 많아요 지금 싼 게. 근데 살 게 없어요. 살 게 벌써 다 갖고 있어가지고. 요 홈, 구글 홈 미니 19불. 지금 월마트에 왔고요. 요 캐논 잉크젯 프린터 요것도 19불. 그리고 LG 75인치짜리 UHD 테레비 700불. 개싸지 않아요? 근데 전혀 필요가 없어요.
Missing someone. Love with all your.
네, 오늘 블랙 프라이데이 쇼핑을 다녀왔습니다. 제가 오늘 블랙 프라이데이 쇼핑으로 다녀온 곳은 타겟, 베스트바이, 그리고 월마트 이렇게 세 군데를 다녀왔거든요. 가기 전에도 이제 ad가 와가지고 블랙 프라이데이 ad를 다 보고 나서 갔는데, 솔직히 살 게 많지가 않더라고요. 블랙 프라이데이 때 가장 세일을 많이 하는 것은 바로 테레비입니다. 테레비가 세일폭이 가장 커요. 테레비를 사는 사람이면은 분명히 살 게 굉장히 많죠. 근데 저희 집에 테레비가 <laughs> 지금 너무 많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지금 저희 집에만 테레비가 5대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테레비는 뭐 전혀 필요가 없어요. 오늘 다 돌아다녀 봤는데 살 게 마땅한 게 없더라고요. 근데 요번 블랙 프라이데이는 얼마 전에 애플에서 런칭한 아이패드 있잖아요. 완전히 새삥 아이패드를 세일을 하더라고요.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 새 아이패드, 7th generation 아이패드가 330불을 합니다. 근데 요번 블랙 프라이데이 때 요거거든요. 10.2인치 7th generation 아이패드, 요 new 아이패드가 단돈 250불밖에 안 하더라고요. 250불이요. 그래서 당장 하나 집어서 왔습니다. 그럼 오늘의 컨텐츠는 바로 블랙 프라이데이 때 산 250불짜리 아이패드 언박싱 해보자고요. 요번에 산 아이패드는 여기 써있죠? 아이패드 7th generation, 7th generation 아이패드고요. 네, 와이파이 버전 32기가짜리입니다. 그러면은 한번 뜯어보죠. 항상 아이패드는 기본형이 9.7인치였잖아요. 예, 요번 이제 7세대로 넘어오면서 아이패드가 10.2인치로 커졌더라고요. 약간 얼마나 큰지 한번 보자고요. 자, 언박싱, Let's go.
어? 아, 새 냄새 났네요. 새것. 아, 새거 냄새. 자동차 새거 냄새 날 때도 있고, 예, 새거 냄새 나는 거 좋죠. 예, 여기 이렇게 딱 들어서 올리면, 네, 아이패드 요거 새거가 이렇게 있고요. 안에는 라이트닝 케이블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여기 설명서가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여기 차징하는 차징 어답터가 여기 있습니다. 아이패드 10.2입니다. 요번 아이패드가 새로 나오면서 9.7인치에서 10.2인치로 바뀌었는데 0.5인치 커진 거죠? 근데 아주 좀 커진 것 같아요. 막 보면 모르겠는데 자세히 보면은 예, 커진 것 같습니다. 어디 뜯어보죠. 아이패드는 포장은 진짜 기똥차게 잘하는 것 같아요. 이 새 물건을 사가지고 요 포장 뜯는 이 느낌이 굉장히 좋거든요. 이 아이패드가 이 포장을 기똥차게 잘해가지고 그래서 이 언박싱이 이렇게 Youtube에서 대중적으로 퍼진 것 같아요. 언박싱 찍는 거. 그럼 한번 켜보죠. 여기 물리적으로 있던 그 화면 락하는 기능 있잖아요. 그게 없어졌습니다. 그게 없어졌고, 그리고 위에는 파워 버튼 그대로 있고요. 다행히 3.5mm 헤드폰 잭 있고요. 여기에 새롭게 여기 도킹 할 수 있는 요런 거 있네요. 골드색이 저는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골드색 골랐습니다. 여기 흰색, 골드색. 네, 한번 켜보겠습니다. 켜졌네요. 아, 이쁘네요. 이뻐요. 애플은 너무 이쁜 것 같아요. 250, 이게 250불이라는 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진짜 좋네요. 250불이면 최고. 예전에 아이패드 처음 나왔을 때 가격이 계속 500불이었잖아요. 그거 생각하다가 요거 250불, 원래 330불이지만 요번 블랙 프라이데이 때 나온 250불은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내일까지 시간 있으시니까 미국에 만약에 사시는 분 계시잖아요. 당장 가서 지르세요. 오늘 요 영상은 제가 1일 1영상이니까 12시 지나고 나서 새벽쯤에 올릴 테니까 보신 분들은 바로 아침에 일어나셔서 월마트, 타겟, 베스트바이 전부 다 지금 다 250불씩 팔고 있습니다. 제가 갔을 때는 재고가 많았거든요. 아직도 있겠죠? 가서 하나 지르세요. 너무 싸요. 250불이면은 제가 태블릿을 굉장히 많이 사용을 했거든요. 여러 가지 타블렛이 있어요. 삼성 타블렛도 있어봤고, 아이패드도 여러 종류의 아이패드가 있어봤고, 파이어, 아마존 파이어 타블렛도 있어봤고, 뭐 다른 타블렛도 뭐 여러 개 사봤어요. 타블렛을 10종류가 넘게 다 써봤는데 타블렛은 요게 정답이더라고요. 요거 아이패드가 최고입니다. 타블렛은 아이패드가 제일 좋아요. 그러니까 뭐 당연히 타블렛이 다 있으시겠지만, 예, 지금 아주 250불이라는 가격은 진짜 어디서 찾아볼 수도 없는 그런 가격이거든요. 애플의 quality, 요런 quality에 요거 아시다시피 요번에 7th generation에 나오는 요 CPU도 굉장히 빠르거든요. 그러니까 당장 가서 지르세요. 이 7th generation부터는 애플 펜슬이 지원이 됩니다. 예, 그러니까 만약에 그림 그리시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거 가서, 예, 바로 지르세요. 250불이면 진짜 너무 싸요. 예, 그럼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내일 봐!
Missing someone. Love with all your missing someone. Love with.